아무래도 다양한 환경. 네,
허!
업체에서 오셔.
문재인 대통령 할아버지시잖아. 실물을 보니 훨씬 나는 아이들의 대통령 꽃통령이시지. 네. 아이들의 대통령인 꽃통령이 맞습니다.
오셔.
문재인 대통령 할아버지시잖아. 실물을 보니 훨씬 더 잘생기셨다.
너도 대통령이라고?
대통령이요?
네. 아이들의 대통령인 꽃통령이 맞습니다. 안 그래도 내년에 제가 아이들을 대표해서 정상회담을 요청드릴 생각이었습니다.
이게 저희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의 정상회담. 오, 좋은데.
문재인 대통령은 어떤 분이셔?
우리 아이들의 말에도 귀를 기울여주시는 인자한 우리 대통령님이셔.
너무 사전에 이게 어떤
이거 프리 모드입니다. 프리 모드입니다.
그래, 밥은 먹었니?
코끼리 코딱지.
밥 먹었어? 밥 먹었니?
코끼리 코딱지. 내 밥이 도마뱀 꼬리 먹었어요.
먹었다고, 예.
오,
그냥 들어가시면서
정상회담 하려면 꽤 대화가 돼야 되는데 어느 정도 대화 능력이 있을까요?
지금 이제 이게 계속 학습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계속 이제 말을 시키고 대화를 하다 보면 능력이 늘어납니다. 한번 해주시죠.
너는 누구니? 이름이 뭐야?
나는 아이들의 대통령 꽃통령이시지.